진정한 지혜와 지식의 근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여, 찬양 받으소서. 주여, 영원토록 영광과 찬양 받으소서. 성서 말씀은 시편 86편 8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주여, 신들 중에 그 누가 주님과 같으리이까? 주께서 하신 일을 어느 누가 하리이까? 주여, 주께서 내신 민족들이 모두 와서 예배드리고 당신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. 주님은 위대하시어 놀라운 일 이루시니 당신 홀로 하느님이시옵니다. 야훼여, 당신의 길을 나에게 가르치소서. 충실하게 그 길을 걷고 마음 한데 모두어 당신 이름을 경외하리이다. 주 나의 하느님, 내 마음 다하여 감사기도 드리며 당신의 이름을 영원히 높이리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하느님께 감사합니다. 잠시 말씀을 묵상하십니다.
오늘은 복되고 거룩한 주일입니다. 하느님께 경배하며 예배를 드립니다. 또한 지난 일주일 동안 주님께서 함께 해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. 이 시대는 참으로 혼탁하고 악합니다. 여러 가지 유혹과 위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동시에 아픔과 고통이 가득한 세상입니다. 특별히 불의의 사고와 희생으로 온 나라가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. 수능과 입시를 준비하는 것과 함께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의 마음을 위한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오늘의 감사 성찬례가 되길 원합니다. 하느님께서는 진심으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을 찾고 계시다고 믿습니다. 주님, 제가 당신께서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. 그래서 이 땅의 아픔을 위해서 중보하고 제 자신의 미래를 온전히 아버지께 맡겨드릴 수 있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소서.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나이다. 아멘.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느님, 주님을 의지하는 이들을 항상 인도해 주시는 자비에 감사하나이다. 간절히 구하오니 수능 시험을 앞두고 노력하며 주님께 기도하는 이 땅의 모든 이들을 축복하시고 입시의 과정들을 친히 인도해 주소서. 최선을 다한 후에는 그 결과를 주님께 맡기게 하시며 모든 일에 주님의 뜻을 헤아리는 지혜를 얻게 하시고 자신을 향하신 아버지 하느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아서 삶을 통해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모든 크리스천 수험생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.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. 아멘.
주님을 찬미합시다. 하느님 감사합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모든 수험생들과 학부모님들과 가정 가운데 항상 함께 하소서. 아멘.